주제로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만나. <laughs> 그거 아니에요.
<laughs> 또 인사를 안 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탐클리닉의 조양현 원장.
태신희 과장입니다. 저희 병원에서 요즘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게 핑크 주사가 있잖아요.
네.
근데 좀 생소하실 수 있거든요. 핑크 주사가 어떤 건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네. 피부의 여러 유효 성분들, 피부 환경을 개선시키고 장벽을 회복시킬 수 있는 이런 유효 성분들을 피부에 침투시켜서 피부의 근본적인 환경과 피부결 이런 걸 개선시키는 거죠. 그러면 피부 환경이 좋기 때문에 레이저나 이제 다른 치료를 했을 때 그거에 대한 반응이 더 배가가 되고 그리고 부작용은 줄어들고 그런 효과가 있어서 요즘은 피부의 근본적인 재생 치료를 위해서 스킨 부스터, 특히 저희 병원에서 이제 핑크 주사라고 하는 그런 시술을 많이 하고 있어요.
원장님, 그럼 핑크 주사는 고객님들이 많이 궁금해하세요. 근데 제일 궁금한 게 효과예요. 과연 내가 했을 때 얼마만의 효과가 있을까?
네.
진짜 효과가 있을까? 이런 질문 많이 하시거든요.
기존에 레이저 치료나 다른 치료했을 때 너무 예민했던 분들이나 부작용을 쉽게 겪으셨던 분들, 그리고 건조하거나 그리고 쉽게 붉어지는 분들, 그리고 잔주름으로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근데 핑크 주사의 또 다른 특징 중에 하나는 이제 용도에 맞게, 목적에 맞게 다른 세 가지 정도의 라인이 있어서 우리가 아쿠아 라인이라고 하는 피부가 건조한 경우에 효과가 좋은 라인이 또 있고, 그리고 흉터나 재생 목적으로 쓰는 이제 R 라인도 있고요. 그리고 피부가 어둡고 색소가 많으신 분들은 색소 레이저랑 함께 하면 효과가 좋은 이제 화이트 라인이 있어서 각자의 목적에 맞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치료입니다.
원장님, 그러면 핑크 주사만 단독으로 하는 것보다 뭔가 다른 레이저나 시술들을 했을 때 좀 시너지가 되는 그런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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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재생 목적으로 핑크 주사를 하기 때문에 재생하는데 도움이 되는 LDM 초음파 치료나 아니면 LED 레이저 치료, 그리고 제네시스 같은 이제 long pulse Nd:YAG를 이용한 치료를 같이 하면 재생을 훨씬 더 촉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토닝이나 이제 색소 치료할 때도 핑크 주사를 같이 하면 색소에 대한 부작용도 줄이고 그리고 회복도 훨씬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오늘 원장님과 함께 핑크 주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네.
저희는 다음에 다른 주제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탐클리닉의 조양현 원장.
태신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또 만나요.